전업주부 희정님. 이제 오십 대 초반, 무릎이 망가지기엔 이른 나이 같은데요. 삼 년 전 갱년기가 시작되면서 무릎 통증이 더 심해졌다고 합니다. 내 식구 살림살이 먹이고 입히고 쓸고 닦다 보면 하루 종일 엉덩이 붙일 틈 없는 게 주부의 하루죠. 누가 전업주부를 집에서 논다고 했나요? 해도 티 안 나고 안 하면 티 나는 게 집안일. 최근엔 근처에 모신 친정어머니까지 돌보느라 무릎 쓸 일이 더 많아졌는데요.
치킨만 사서 먹을 거야.
무릎이 아프다고 살림을 안 할 수 없으니 고민이 큽니다.
어머님이 이렇게 좀 무릎 아프다고 얘기를 하세요?
네. 네, 그때 할머니 십이월 달쯤에 고관절 수술하고 나신 뒤에 그때 엄마가 병원에서 할머니 간병해 주셨거든요. 그때부터 무릎이 좀 많이 안 좋아지시고
음.
그때 이후로 무릎 아프다는 말도 많이 하시고.
음, 아드님이 좀 도와드려요? 어머니?
저는 내 할머니 휠체어 끌고 다니고 이런 거 잘 안 해.
음, 아드님이?
희정님네는 식탁 대신 앉은뱅이 상을 주로 이용하는데요. 식사하는 잠깐 사이에도 무릎이 불편한지 계속 자세를 바꾸는 모습.
뭔가 막 찌르는 것 같은 통증이라 해야 되나? 근데 그게 이제 평소에 아플 일이 별로 없잖아요. 무릎 관절이. 처음 겪어보는 통증이었어요. 아무튼 정말 생소하고 아팠어요.
발을 내딛고 체중이 실리면 날카롭게 찌르는 듯한 통증이 찾아옵니다. 통증이 무서워 조심조심 걷다 보니 걸음걸이도 바뀌었습니다. 이젠 몇 개 안 되는 계단도 무서울 정도.
무릎이 아파가지고 그 버릇이 이제 전에는 이렇게 걸었잖아요. 근데 오른쪽이 좀 불편하다 보니까 내려갈 때도 오른쪽 안 쓰고 왼다리 쓰고 그렇게 되더라고. 올라갈 때도.
친정어머니 건강이 악화되면서 바로 옆동에 모셔서 돌봐드리고 있는데요. 지난해 고관절 수술을 받은 어머니가 혹시 미끄러져 넘어질까 봐 바닥 청소에 가장 공을 들입니다.
청소를 안 하면 물곰팡이가 오고 미끄럼 방지 매트도 미끄러워지는 게니까 한 번씩 닦긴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들고 청소하는 거는 많이 하면 일주일에 한 번 정도밖에 못해요. 매일은 못하고. 매일은 그냥 저 솔로 위에만 이렇게 닦아요. 머리카락 정도만 집어내고. 그래도 괜찮아.
어릴 적 어머니가 자식들을 돌봐주셨던 것처럼 이제는 하나부터 열까지 딸의 손길이 필요해진 어머니. 그런 어머니를 살뜰히 보살피다 보면 무릎이 좀 아파도 참고 무리하게 됩니다.
제가 어렸을 때도 엄마가 보면 엄마 장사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종일 서 있어야 되는 날이 많았어요. 새벽 시장에 가서 물건 받고 잠을 한 서너 시간씩 주무시고 장사를 하시고, 예, 쉬는 날도 많지 않고 이러니까 이렇게 서, 그때도 무릎이 아프다고 하셨는데 별로 그냥 겉에서 보면 다리가 뭐 이렇게 표가 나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엄마가 오래 앉아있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또 오래 서 계시지도 못하고 이러니까 아, 저게 뭐지? 이해를 못했었는데 요즘 아, 엄마가 아픈 게 이거였구나. 정말 아팠겠구나라고 공감을 하고 있어요.
희정님의 무릎은 어떤 상태일까요?
자, 왼쪽 다리 쫙 펴보세요. 발 들어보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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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른쪽 다리 쫙 펴보세요. 발 들어보세요. 더, 더, 더. 힘 빼보세요. 평소에 운동 잘 안 하시죠?
네.
엑스레이 상으로 볼 때는 지금 환자분 같은 경우는 한 이 기? 그 정도밖에는 안 되는 거예요. 네, 이 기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운동이 하나도 안 돼 있어요. 근데 엑스레이는 제가 나쁘지 않다고 그랬잖아요. 엑스레이가 나쁘지 않아도 허벅지 근육이 말라 있으면 무릎으로 가는 부하가 증가가 되고, 그러면 통증이 늘어나게 되고, 그러면 아픈 거예요.
희정님은 퇴행성 관절염 이 기, 아직 초기이지만 허벅지의 근육이 너무 없어서 예후가 걱정스러운 상황.
제가 항상 환자들한테 뭐라고 얘기하냐면, 스무 살짜리가 운동하는 거는 저금하는 거예요. 저금. 그 사십, 마흔 살짜리가 운동하는 거는요, 본전치기 하는 거라고 그래요. 본전치기. 그래서 운동을 하면 그래도 자기가 기존에 갖고 있던 근육이 더 이상은 빠져나가진 않으니까. 근데 제가 육십 넘으신 분들이 운동하는 거는 마이너스라고 제가 농담 삼아서 맨날 그래요. 그러면 안 하면 되나요? 안 하면 파산이야. 운동을 해도 마이너스인 거예요. 그때 돼서는. 근데 지금 환자분은 지금 오십이 겨우 넘은 거거든, 이제. 이제는 운동을 해야 될 나이가 이미 된 거예요.
무릎 주위에는 여러 근육이 있어 체중을 지탱해주고 움직임이 가능하게 하는데요. 허벅지 앞과 뒤에 대퇴사두근과 슬굴곡근, 엉덩이 부분의 둔근, 그리고 무릎 아래의 비복근 등이 있습니다. 이 근육들이 잘 발달해 있어야 걷고 서고 뛰거나 움직일 때 안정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허벅지 근육은 무릎 연골이 받는 체중 부하를 줄여주는데요. 허벅지 근육이 약해지면 무릎에 가해지는 체중 부하가 더 커지고 움직일 때 무릎의 불안정성이 늘어나면서 부상이나 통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우리가 허벅지 근육을 갖다가 강화시키라고 하는 이유가, 그러면 근육이 강화되면 이 무릎 연골로 가는 부하들이 분산이 됩니다. 그런 효과가 한 가지가 있고요. 이렇게 뼈하고 뼈를 연결해주는 구조물을 인대라고 그러거든요. 근데 인대는 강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러면 그 무릎을 잡아주는 거는 결국은 강화시킬 수 있는 거는, 우리가 근육은 강화시키면 힘줄도 강화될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안정성을 잡아줄 수 있는 건 거예요. 그래서 그런 효과 때문에 저희가 운동을 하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첫째로는 생활 습관을 바꿔야 돼요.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좌식 문화. 그러니까 침대를 사용한다든가 아니면 식탁을 사용한다든가 아니면 탁자를 사용한다든가 의자를 사용해서 이렇게 완전히 쪼그려 앉는 자세를 피해야 되는 거고요.
쪼그리고 앉는 게 무릎에 안 좋은 건 알지만 주부님들은 아실 거예요. 욕실 물때는 솔로 빡빡 닦지 않으면 잘 지워지지 않는다는 걸요. 하지만 이제부턴 금물입니다.
발판 닦는 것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올려놓고 닦으면 되거든요. 그죠? 이론적으로는 올려놓고 닦으면 돼요.
<laughs> 네.
근데 그게 이제 우리들의 습관이기도 하고 그래요.
너 훨씬 빨리 청소하니까, 어, 그럼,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옛날에 이렇게 용접하시는 분들 길 가다가 봤죠. 지금은 용접을 하면은요, 밑에다 못하게 해요.
어, 어,
산업재해 때문에요. 그렇게를 못하게 합니다, 회사에서. 그래서 다 이 위에 판에다 올려놓고 용접을 하게 돼 있어요.
음.
잘 생각해 보면 방바닥에 앉아서 해야 될 일이 별로 없어요.
며칠 후 희정님네를 다시 찾았습니다. 앉아서 바닥 솔질을 하는 건 여전하신데요. 대신 앉은뱅이 의자에 앉아서 하시네요.
앉아서 하는 게 좀 불편하진 않으세요?
어, 네, 괜찮네요. 불편할 것 같았는데, 해보니까 괜찮네요. 안 불편한데? 어, 이거 괜찮네요, 진짜로. <laughs> 어,
무릎이 좀 덜 불편하세요?
네, 많이, 어, 불편한 게 없어요. 이렇게 하니까.
쪼그려 앉는 자세는 체중의 약 열 배가 무릎에 가해져서 피해야 하는데요. 불가피한 경우에 의자를 활용하는 게 도움이 됩니다.
만약에 어쩔 수 없이 그런 상황이 벌어진다 그러면은 방바닥에 쪼그려 앉는 것보다는 이렇게 앉은뱅이, 낮은 의자라도 쓰는 것이 훨씬 더 낫습니다. 근데 낮은 의자보다는 높은 의자가 좋은 거고, 높은 의자보다는 이렇게 쓰는 것이 좋고 그렇습니다. 우리가 근육 운동을 안 해서 근력이 약화가 되면 무릎으로 가는 부하가 강해지면서 통증이 발생이 되게 되고, 통증이 발생이 되면 사람이 못 움직이잖아요. 그 근육은 더 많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무릎으로 가는 부하는 더 세지고 통증이 더 심해질 거 아니에요. 이런 악순환이 계속 반복되거든요. 근데 우리가 조금 그런 환자들을 갖다 운동을 시키면 근육이 좀 붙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통증이 좀 줄어들겠죠. 통증이 줄어들면 더 돌아다닐 거잖아요. 그럼 근육은 더 붙잖아요. 그래서 제가 환자들한테 뭐라고 얘기하냐면 무릎은 중간이 없다 그래요. 안 좋아진 사람은 계속 안 좋아지고 좋아진 사람은 계속 좋아지는데, 우리가 멀쩡하게 나이가 젊더라도 운동을 안 하시는 분들은 근육이 마르면은 생각보다 통증을 호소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건강운동관리사 공경식 전문가와 집에서도 따라할 수 있는 재활체조를 배워볼까요?
어, 일단은 운동 전에 주의사항이 있거든요. 무릎이 보는 방향은 발이 보는 방향과 같아야 됩니다. 한마디로 발은 이 방향으로 보고 있으면 무릎도 똑같이 발이 보는 방향과 같아야 돼요. 자, 발은 이쪽으로 보고 있는데 무릎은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또한 무릎이 부하를 많이 받습니다. 자, 바로 선 자세에서 우리 한 발, 왼발부터 앞으로 이렇게 빼볼게요. 약간. 그렇죠. 이렇게 우리 꼭지점 찍는다 생각하고 이 앞발을 뒤꿈치, 뒤꿈치는 바닥을 누르고 이 뒤에 있는 오금 있죠. 오금은 뒤로 당긴다 생각으로 이렇게 쭉 눌러주는 거예요. 자, 이때 단순하게 무릎을 편다는 느낌보다 무릎 위에 있는 허벅지에 힘을 준다고 생각하고 쭉 이렇게 누르고 하나, 다시 둘, 다섯. 단, 그 단순히 관절을 핀다는 느낌이 아니라 허벅지 근육에 힘을 주고 그대로 바닥 쪽으로 눌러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뒤꿈치를 들었다가 뒤꿈치를 최대한 눌러주고 다시 뒤꿈치를 들었다가 뒤꿈치를 최대한 눌러주고 어, 편안한 자세. 이 상태에서 우리 고관절, 무릎을 이렇게 구부리는 게 아니에요. 무릎을 구부리는 게 아니라 그대로 고관절을 접어서 다리를 들어줄 거예요. 알겠죠? 자, 이때 손은 우리가 오른발을 들 거면 왼손을 잡아주세요. 바르게 선 상태에서 우리 고관절, 고관절을 그대로 위로 굽힘 하면서요. 무릎에 있는 끝부분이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고관절의 기능을 높여 무릎의 부하를 줄이고 하체의 근력을 향상시키는 운동입니다. 열 번에서 열다섯 번을 한 세트로 세 번씩 하루 두세 차례 반복하면 됩니다. 무릎에 부담이 덜 가는 생활습관, 식습관, 운동까지 십사 일의 도전이 시작됐습니다. 도전 십이 일차 희정님은 제일 젊으신 만큼 가장 많은 운동량을 보여주셨죠.
그거 솔루션으로 해준 그 동작은 오전에 이십 분, 오후에 이십 분 하고, 오후에 이제 그거 동작 한 다음에 제가 개인적으로 하는 거는 뭐 동네를 한 바퀴 돈다거나 그러면 이게 한 사오십 분 걸리거든요. 그리고 이제 다리에 좀 힘이 들어간 느낌이에요. 그래서.
다리에 뭐, 뭐가 좀 이렇게 탄탄해졌다고 할까?
그렇게 일상 전체를 바꾸는 십사 일의 도전. 우리 몸은 얼마나 달라졌을까요?
좀 어떠세요?
어, 다리에 좀 힘이 생겼다랄까?
네.
그래서 계단 올라갈 때 아팠던 거는 좀 많이 좋아졌어요.
통증은 좀 많이 줄었다는 거죠?
네.
네.
희정님은 근육의 양이 의미 있게 변화하지는 않았는데요. 왜 통증은 나아졌을까요?
어, 이 주 전보다는 통증은 그래도 많이 좀 줄었죠.
네.
확실히 줄었어요. 왜 그랬냐면은 지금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근육량이 늘지는 않았어요.
네.
근육량이 늘지는 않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 깐에는, 본인 입장에서 보면은요, 근육의 근력은 늘어났어요.
네.
그게 무슨 얘기냐면 실제로 얘가 양이 늘어나지는 않았는데 얘가 할 수 있는 힘은 늘어났다는 건 거예요.
그 근육에 힘이 생긴 거예요.
네네, 힘이 생겼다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그거가 좀 많이 늘었어요. 생각보다는.
이 주 전과 비교할 때 무릎을 펴는 힘과 접는 힘 모두 의미 있는 변화가 보였습니다. 근육량은 그대로여도 하체의 근력이 좋아진 것인데요.
바디빌더 선생님들이 근육이 울룩불룩하고 이따만하다고 해서 제 생각에 조금 마른 야구 선수보다 공을 멀리 던지냐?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해요. 꼭 근육량이 좋다고 해서 근육의 질이나 능력이 좋은 것이 아닐 수도 있고, 어? 그 다음에 이 근육량이 적다고 해서 질과 양, 그 능력이 뭐, 어, 나쁘다고 할 수도 없는 일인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상관관계가 있지만 그렇지 않은, 꼭 그렇지는 않으니까 우리가 그래서 운동 열심히 하는 거예요.
다리에 힘이 이렇게 뭐 밀어내는 힘이나 당기는 힘이 좀 생기니까 계단을 올라갈 때 그 통증이 전보다는 많이 줄었어요. 이제 지금은 거의 안 느껴질 만큼의 계단 올라다니는 게 수월해졌어요. 저희 엄마한테도 그러고 엄마 그 이렇게 앉을 때 그렇게 앉는 게 안 좋대 그러고 애들한테도 <laughs> 니들도 지금부터 관절 관리를 해야 돼. 이제 습관적으로 이렇게 남편한테도 계속 얘기하거든요. 교수님이 이제 제 나이 때는 지금 시작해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고 지금부터는 노력해야 된다라는 거를 강조해 주셔서 예, 느낀 바가 많아서 정말 노력 많이 해야 되겠구나.